자, 반갑습니다. 투자의 신 타타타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칠월 십일 열한 시 오십사 분이고요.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현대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 재료가 살아있고, 어, 지금부터 충분히 봐도 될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드리는 거고요. 본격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종목, 어, 먼저 기술적 구간을 보고요. 그 다음에 재무, 그 다음에 재료까지 한번 살펴보면서 왜 이 종목을 지금부터 봐야 되는지 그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기술적인 구간에서는 이 종목이 어떤 구간에서 시세가 나와줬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바로 보시게 되면 요 구간, 그쵸? 예전, 어, 십이월 이십일 이 종목은 한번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아, 갭을 띄워가지고 이십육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종목이구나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오월 이십사일 요 자리, 그죠? 이때도 상한가를 찍고 갔다 왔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일봉상의 구간은 어디냐? 이 구간을 잘 보십시오. 요 구간, 그죠? 이런 구간들 계속해서 찌르는 구간들이 나오죠. 맞죠? 그래서 이 구간 위로, 이십일선 위로 조만간 올라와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기술적인 구간은 그래요. 그러면 재무적인 구간을 한 번 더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흔히, 어, 잊고 보시는 게 이제 피비알이라는 거거든요. 현대공업을 여기서 치시게 되면 재무적인 구조가 나오죠. 여기에서 보면 회사가 지속적으로 수익은 내고 있는 회사고요. 이번 연도, 이번 분기, 어, 일 분기에도 수익이 났고요. 지금 유보율이랑 부채 비율 요걸 한번 보셔야 되는데 유보율이 천오백칠십 정도가 됩니다. 이번 분기 기준으로. 그리고 부채 비율은 오십이예요. 보통, 어, 무상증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할 때 유보율이 천오백에서 이천 이상이면 무증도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아예 회사가 어느 정도 주가 부양에 관심이 있다면 무증의 가능성도 아예 완전히, 예, 제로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어쨌든 피비알 구간도 매력적인 구간이에요. 보시게 되면 여기 비피에스가 팔천삼백오십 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종목은 그냥 솔직히 제 평가만 받더라도 팔천사백 원은 한다는 주-, 종목이에요. 그죠? 근데 지금 주가는 얼마? 육천구백사십 원. 그만큼 지금 한국 주가 지수 자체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 피비알이 그래서 영 점 팔구밖에 안 됩니다. 일도 안 돼요. 자동차 부품주인데 일도 안 됩니다. 그래서 피비알이 일 이하인 종목들은 아무래도, 어, 끌고 갔을 때 지수가 반등을 하고 다시, 어, 재평가받는 구간이 왔을 때 이 종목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죠. 이것뿐만이 아니고 바로 종목의 재료도 있는 거죠. 예, 종목의 재료도 있는 거고요. 제가 앞서 한 개 잠깐 빠뜨린 게 있는데 월봉상의 구간도 살짝 볼게요. 월봉상에 지금 이 종목은 현대공업 육십일선 위에 있습니다. 맞죠? 육십일선 위에 있습니다. 그러면 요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한번 보시게요. 여기 업종에서 봤을 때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월봉상 구간이 지금 육십일선 아래에 있습니다. 주가가 보이시죠? 육십일선이 요 구간이거든요. 근데 이 종목은 이미 육십일선 위에 있다고요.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지수보다 그래도 잘 버티고요. 지수보다 선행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이 부분까지 챙겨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재료적인 부분이 남았는데 이 종목의 재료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, 아시겠지만 재료가 이렇습니다. 여기다가 제가 바로 가지고 와서 한번 쳐드릴게요. 재료는 아이오닉 식스입니다. 이전에 아, 아이오닉 파이브로, 파이브로 그 상한가를 간 이력이 있습니다. 상한가를 간 이력이 있습니다. 그러면 아이오닉 식스가 요번에 칠월 달에, 그죠? 칠월 중순부터 어, 모터쇼에 나옵니다. 이때 아이오닉 파이브가 완판하면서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는데 식스라고, 식스라고 완판이라든지 어, 좋은 소식이 없을까요? 그죠? 이런 게 나올 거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재료라는 거는 어쨌든 붙여서 올리면 되는 거고요. 지금 구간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런 구간들에서 시세가 나왔다는 거를 우리가 감안을 한다면 이 재료를 충분히 다시 여기 엮어서 올릴 수 있다라고 상상을 할 수가 있겠죠. 다음 재료 한 개가 더 있습니다. 어, 이 현대공업이 지분 투자한 미국 기업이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. 관련주고 어, 이 종목이 나스닥에 상장 이슈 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. 아, 나스닥에 대체 상장이 언제 하냐. 그죠? 이 소식이 명확하게 나온 거는 없죠. 근데 주식이라는 건 어쨌든 재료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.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두 가지 정도가 있고 기술적인 구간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면 두 가지 재료를 다 안 붙인다 하더라도, 그죠? 충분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라고 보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부분들 꼭 한번 잘 챙겨 보시고요. 아무래도 현대공업은 기존의 지수가 빠지기 전에 이때 시세가 나오고 나서, 그죠? 지수가 그대로 빠졌습니다. 맞죠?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쌍바닥을 그려주고 있잖아요. 이런 종목들은 올라올 때 어떻습니까? 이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거래량이 아니기 때문에, 그죠? 많이 들어온 거래량들이 아니죠, 다. 이 매물대는 그냥 쉽게 올라온다는 겁니다. 한 방 치고요, 두 방 치고요. 이렇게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죠? 세력들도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을 노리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때 천칠백억이 터졌고 그 다음에 팔백팔십억, 거의 이제 이천오백억, 육백억 가까이 터진 이후로 거래대금이 제대로 들어오는 게 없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칠월달 모터쇼에 의한 아이오닉 식스 거기에 대한 기대감과 다음에 지분 투자한 기업 미국 나스닥 상장설 요거까지, 예, 그리고 그 기업이 이차 전지 관련주라는 거, 예, 이차 전지 관련주라는 거. 왜 이게 또 중요하냐면 이 지수가 반등을 할 때 이차 전지주 쪽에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 종목, 예, 기존에 뭐 어떤 전기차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오닉 식스, 나스닥 상장, 자, 요거까지 어, 이 재료를 다 알고 지금부터 오히려 분할해서 들고 가신다면 충분히 저는 시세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어, 월봉상에서도 그렇고 주봉상에서도 그렇고 충분히 어, 매력적인 구간이 왔기 때문에, 그죠? 지금 이런 식으로 어, 바닥을 삼 주 정도 잡아줬죠. 맞죠? 이런 것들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주봉상 오일선을 타는 구간이 왔습니다. 그게 바로 다음 주가 될 수가 있을 거고요. 지수가 반등함에 따라서 본 종목 다시 올라오면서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본 종목 꼭 한번 관심 깊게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모터쇼도 관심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, 그래서 일단 녹화는 요 정도까지 하고요. 다음 주에도 큰 수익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